안녕하십니까. 절벽타는 황구입니다. 이번 주에 두 번째 산행을 수요일 아침에 출발했습니다. 어제는 비가 아침에 왔다가 또 안 왔다가 막 이랬길래 산행이 안 되겠더라고요. 그래서 계속 위성사진하고 위성지도를 계속 보고 있었는데 오늘은 보니까 장마전선이 남쪽으로 좀 내려갔습니다. 지금 뭐 저녁에는 또 다시 위로 올라온다는데 한낮에는 비가 좀 소강 상태 되지 않겠나 싶어서
도로가 좁아지는 구간입니다. 약 일 킬로미터 앞 백 킬로미터 고정형 이동식 단속 구간입니다.
출발했습니다. 지금 공팔 시 삼십 분 현재 기온은 이십오 도를 가리키고 바람은 시속 사 킬로미터 정도 붑니다. 아침 일출은 공다섯 시 십육 분이고요. 일몰은 십구 시 사십육 분입니다. 이제 어제가 초복이었는데 초복이 지나고 이제 본격적인 여름이 시작되었습니다. 절벽의 도라지들도 이제 꽃봉우리를 생기기 시작하더라고요. 아마 햇빛만 좀 나면
좌측 커브에 주의하세요. 잠시 후 백 킬로미터 고정형 이동식 단속 구간입니다.
다음 주부터는 도라지 꽃을 볼 수 있지 않겠나 싶습니다. 하여튼 오늘도 가서 산행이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은 최강 도라지를 한번 찾아볼게요. 계속 갑니다. 지금 산행지 쪽으로 오니까 또 비가 퍼붓기 시작합니다. 그래도 왔으니까 일단은 좀 대기하다가 몇 군데 둘러보고 날씨가 개이면 산행하는 걸로 이렇게 한번 계획을 짜보겠습니다. <laughs> 참 징글징글하네요. 안녕하십니까. 절벽타는 황구입니다. 산행지에 벌써 도착했다가 비가 와서 한두 시간 대기하다가 이제 날이 갭니다. 그래서 산으로 출발을 해봅니다. 자, 오늘 갈 산은 산은 뭐 한 삼사백 되는데 그까지는 안 올라가고 이 아래쪽에 계곡이 휘몰아치는데 협곡 같은 절벽이 있어서 답사 겸 이렇게 한번 살펴봅니다. 시간은 많이 안 걸릴 것 같습니다. 이거 안 보고 별 소득이 없고 뭐 내용물이 없으면 산행, 산행지로 또 옮겨가 보는 걸로 그렇게 할게요. 원래 산행지는 다른 곳인데 아직 뭐 비가 좀 완전 말라야 가지 이 장마 기간 중에는 갈 수 없을 것 같습니다. 하여튼 오늘도 가서 최강 도라지가 있는지 한번 살펴볼게요. 오늘 준비물은 물은 일 리터 각각 두 병이고요. 식량은 초코 각각 두 개, 비상식량은 초코바 세 개입니다.
오늘도 한번 가보겠습니다. 절벽은 자유다! 출발! 이제 저 반대쪽에서 출발해서 산 넘어가지고 뒤로 넘어오니까 오늘 가야 할 장소가 나오기 시작합니다. 이 아래 계곡이 보이는 바위 쪽이죠. 로프 탈 장소도 찾아보고 도라지가 있는지 일단 대충 왔다 갔다 하면서 한번 살펴볼게요. 자, 장소는 꽤 좋은데 도라지는 전혀 안 보입니다. 이런 난간에도 한번 있어줄만 하거든요. 전혀 안 보이네. 좀 더 살펴보고 아니면 다른 데로 가야 되지 않겠나 싶습니다. 아직은 안 보입니다. 지금 계곡 쪽에 절벽은 잠깐 올라갔다가 도라지가 없는 것 같아서 다시 내려와서 다음 장소로 이동하고 있습니다. 지금 위성 영상을 켜니까 비구름이 남쪽으로 좀 내려가 있거든요. 그러면 한 몇 시간은 비가 안 오지 않겠나 싶어서 본격적인 산행을 시작합니다. 이 계곡도 이 꼴짜기 따라 한참 가다가 저 안쪽에 절벽이 있을 겁니다. 그쪽으로 가서 도라지가 있는지 한번 살펴볼게요. 요거 동글동글한 게 다래입니다. 다래. 이제 한 시간 정도 들어오니까 오늘 황구가 가야 할 건너편에 절벽이 나타나기 시작합니다. 비가 많이 와니까 이 산골짜기 이런데 물이 별로 없었거든요. 물 흐르니까 좋긴 좋습니다. 물도 보급할 수 있고 세수도 할 수 있고. 자, 이제 저 건너가서 본격적으로 도라지가 있는지 한번 살펴볼게요. 절벽은 좋은데 도라지는 아직 안 보입니다. 아마 절벽 저 위로 한번 올라가야 될 것 같은데 이 밑에서는 아직 안 보이네요. 옆으로 계속 이동하면서 한번 찾아볼게요. 자, 저 아래에서 올라왔으니까 한참 올라왔죠. 아직 도라지는 안 보입니다. 물 좀 마시고 오 분간만 쉬었다 갈게요. 아, 꼬리 진달래도 한창인데 비가 와서 이 꽃을 옳게 못 피웁니다. 그리고 이 개능이 비슷하게 생겼는데 이것은 개능이는 아닌데 하여튼 뭐 잡버섯들도 하나씩 보이기 시작하네요. 물 좀 마시고 오 분간만 쉬었다가 이 절벽 난간에 도라지가 있는지 한번 찾아 수색해 볼게요. 아직은 안 보입니다. 그래도 다행히 비는 안 올 것 같습니다.
야, 엄청 덥고 엄청 습하네요. 모기도 개떼같이 덤벼듭니다. 자, 첫 번째 절벽은 아무것도 없고 그 위로 좀 더 올라와서 두 번째 절벽으로 이동하고 있습니다. 저기 한번 보시죠. 아홉 시 방향 한 칠 미터 위에요. 야, 이제 도라지 삭대 하나 봤습니다. 그래 크진 않는데 한 중급 삭대 정도는 되겠네요. 저거는 저 위로 올라가서 저 위쪽에서 로프 타고 내려오면서 살펴야 되거든요. 그리고 이쪽에 여기도 절벽 중턱에 삭대 두 개가 있습니다. 요거는 삭대가 그래 안 크거든요. 다 로프 타고 저 위로 올라가서 살펴봐야 됩니다. 일단은 이 밑으로 이동하면서 다른 도라지가 또 있는지 한번 살펴보고 로프를 타보든지 어떻게 하는지 할게요. 자, 절벽 위로 올라와서 도라지를 살펴보고 있는데 저기 여섯 시 방향 오 미터 앞에 한번 보시죠. 저 보라색 꽃이 살짝, 자, 저건 도라지 꽃이죠. 저기로 가서 한번 살펴볼게요. 자, 원래 처음 보는 야생의 도라지 꽃입니다. 도라지 꽃 맞죠? 이제 막 핀 것 같습니다. 아직 꽃이 확 부러지진 않았네요. 이게 절벽에 자라는 야생의 도라지 꽃입니다. 후, 상태가 그래 굵진 않는데 일단은 살짝만 한번 살펴볼게요. 자, 이제 안전벨트 차고 카라비너랑 팔짱기를 세팅했습니다. 로프를 요 중급의 소나무 두 개 연결했거든요. 여 아래로 내가 내려가서 도라지 삭대가 저 한 칠 미터 앞에 있는데 저거 한번 살펴보고, 그리고 저 여기서 이래 보니까 저 건너편에 한 십오 미터 앞에 저 도라지 삭대가 절벽 난간 하나 있거든요. 저게 자리가 있는지 없는지 공간이 있을지 그거는 모르겠습니다. 저거는 저 옆으로 이동해서 한번 살펴볼게요. 자, 한 칠 미터 내려오니까 이 중급의 삭대가 하나 있는데 바위 사이에 공간이 얼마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일단은 살살 훑어보고 공간이 없으면 이것도 안 건드리는 걸로 하겠습니다. 자, 삭대 한 개가 별로 안 큰 줄 알았더만 도라지가 보시죠. 상당히 굵은 도라지가 하나 나왔습니다. 야, 약용으로 끝내주겠죠. 진짜 짱짱한 도라지가 하나 나왔습니다. 짱짱하네요. 보니까 굴절임으로 최고입니다. 이거 가져갈게요. 자, 좌측으로 한 십 미터 이동해 가지고 소나무에 또 로프를 걸었습니다. 다시 한번 이 절벽 아래 저 큰 삭대가 하나 있는데 저게 통벽이 있는지 아닌지는 내려가 봐야 됩니다. 그리고 이거는 이 뭐 산초 잎하고 줄기거든요. 근데 이 산양이 산초 이것도 뜯어먹는 모양입니다. 이거 보시죠. 다 뜯어먹었잖아요. 산초 이거는 향이 굉장히 강할 건데 이런 것도 뜯어먹는 모양입니다.
자, 로프가 한 칠 미터 정도 내려오니까 여기 미터 한 십, 이십 정도에 굵은 삭대가 하나 있습니다. 근데 바위 사이에 있는데 이 공간이 있을지 일단 살 훑어볼게요. 그리고 요 아래쪽에 저 삭대 두 개가 있는데 저거는 어리길래 황구가 그냥 놔뒀습니다. 이거 한번 살펴볼게요. 자, 바위 사이에 공간은 있는데 지금 이게 깔라질지 안 깔라질지 모르겠습니다. 일단 빠루까 제가 한번 제껴볼게요. 도라지 상, 내두는 상당히 굵거든요. 자, 빠루까지 제끼니까 바위가 삼분의 일 정도 깔라졌습니다. 담금용 할 건 아니고 그냥 약용으로 그냥 가져갈게요. 자, 역시 예상대로 한번 보시죠. 약용할 도라지 납작하면서 빵빵합니다. 도라지가 도라지가 보시죠. 비와도 돌덩이 같습니다. 이야, 소나무 뿌리처럼 이렇게 단단합니다. 완벽하게 그냥 캐면 굉장히 좋은데 완벽하게 다 깔라지진 않거든요. 자, 이거 가져갈게요. 약용은 엄청나겠죠? 도라지 한번 보시죠. 화강암 바위에 눌려서 시커멓게 된 그런 도라지입니다. 야, 그러니까 오늘 모기가 진짜 많습니다. 모기가 거의 뭐 파상 공격을 하네요. 덥기도 덥고 습하기도 엄청 습합니다. 비 오고 난 이후니까. 자, 빨리 올라가서 로프 정리하고 또 저 위로 올라가든지 좌측으로 넘어가든지 해보겠습니다. 자, 로프 정리해서 한 구간 더 올라왔습니다. 오늘 이 절벽이 오늘 마지막 절벽 같습니다. 벌써 시간이 두 시가 두 시 반이거든요. 이거 보고 한 세 시 넘으면 하산 시작해야 됩니다. 아직 좀 남아있는데 그건 다음에 와보는 걸 하고, 이 절벽만 보고 오늘 산행은 마무리하는 걸로 그렇게 하겠습니다. 자, 하산하는 길에 이런 게 있습니다. 어린 도라지가 하나 있고, 이거 보시죠. 굴단하게 생긴 <laughs> 이건 뭔가요? 거시기하게 생겼죠. 자, 송이는 아닙니다. 잡버섯인데 엄청 단단하네요. 이거 뭐, 뭐 땡땡합니다. 여름 송이 뭐 이런 건 안 보이네요. 물 좀 마시고 오 분간 마셨다가 본격적으로 하산 시작할게요. 자, 내려오면서 난간을 보고 있는데 저희 도라지 삭대가 보이는가요? 이거 한번 보시죠. 야, 중급의 삭대를 산양이 다 잘라 먹어버렸습니다. 잎이 한 개도 없고 이 대만 있습니다. 이거 조심해서 한번 살펴볼게요. 자, 이거 내두는 상당히 굵은데 이 보시죠. 이 통, 성벽 사이에 골 사이에 있습니다. 이거 흙 있는데 좀 누워 있는 줄 알았더만 또 그렇진 않네요. 그냥 영상에만 담고 갈게요.
이제 하산에서 이 개울에 왔습니다. 오전 한 시간, 오후 네 시간, 다섯 시간 산행이 끝났거든요. 이제 세수하고 머리 좀 감고 옷 갈아입고 철수할게요. 아유, 덥습니다. 자, 이게 오늘 절벽에서 가진 도라지입니다. 야, 바위 속에 눌려가지고 납작하게 눌려있는 거 보시죠. 소나무 뿌리만큼 단단합니다. 도라지 삭대 올랐을 때 약성이 별로 없다는 거, 그거는 아직 다 하수들 소리입니다. 절벽의 도라지는 바위 속에 이래 들어가 있는 도라지들은 이게 물렁물렁 할 수가 없습니다. 짱짱하죠. 삭대를 물론 처음 올릴 때는 이 몸의 기운을 이 삭대 쪽으로 좀 올리는데, 이 삭대가 잎을 피우면서 광합성, 광합성을 시작하면 그때부터는 이 다 뿌리 쪽으로 힘이 다 돌아오는 겁니다. 자, 이게 오늘 가져온 도라지. 엄청 짱짱하죠. 이 약용 도라지 하면 좋은데 지금 꿀절임 주문이 있기 때문에 꿀절임 만들어야 됩니다. 하나, 그것도 오늘 가져온 도라지. 둘, 그 다음에 이거 앞전에 가져온 목도라지. 셋, 이거는 앞전에 가져온 도라지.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뿌리입니다. 자, 아홉 뿌리 가지고 꿀절임 할 겁니다. 도라지는 다 좋죠. 자, 도라지 아홉 뿌리 가지고 꿀절임 할 겁니다. 도라지는 다 큰 겁니다. 다 황구, 다 작은 도라지는 없습니다. 이 도라지 자체가. 뭐 세척해 가지고 꿀절임 해볼게요. 자, 이제 세척 다 해가지고 선풍기 바람에 건조시킵니다. 도라지 아홉 뿌리입니다. 이 도라지 한번 보시죠. 야, 화강암 절벽에서 백살 산, 백살 된 노인의 얼굴처럼 얼룩덜룩한 그런 저승꽃 피는 것처럼 막 그래 얼룩이 막 있지요. 이게 화강암 바위 절벽에서 바위 때가 묻어서 그런 겁니다. 이거는 자, 반은 먹이고 반은 황도라지와 섞인 거. 이 도라지 아홉 뿌리면 다 굵은 겁니다. 도라지 세척하고 이러니까 향기가 진동하네요. 꿀절임 해도 최고지만은 이 딸에 먹거나 아니면 뭐 백봉 오골개나 이런 거 넣고 백숙 해 놓으면 진짜 끝내줍니다. 그것도. 요거는 꿀절임 할 겁니다. 아홉 뿌리. 이제 선풍기 바람에 <clears throat> 한 시간 정도 건조시키니까 다 말랐습니다. 도라지 보시죠. 상당히 좋지요. 꿀절임할 도라지 치고는 상당히 좋은 겁니다. 요거를 칼로 얇게 썰어, 어서 썰어 가지고 이제 저 믹서기에 갈면 됩니다. 자, 어서 써니까 <laughs> 양이 엄청 많습니다. 이걸 한, 한 번에 다 되거든요. 한 두 번도 많을 것 같습니다. 한 세 번 정도 나눠서 갈아 볼게요. 자, 아주 곱게 갈렸죠. 이런 식으로 세 번 갈아야 됩니다. 이제 이 작꿀 여기다가 도라지를 세 군데 나눠서 다 절였습니다. 확실히 도라지가 굵고 크니까 양이 잘 나옵니다. 아홉 뿌리인데도 충분히 나오네요. 자, 조금 더 황구가 이 그람수가 있거든요. 그거보다 조금씩 더 였습니다. 하여튼 굉장히 진하게 잘 나왔습니다. 제 세 병 다 만들었습니다. 자, 우리 짹짹이가 많이 컸습니다. 이제 밥을 줘야 되는데 카메라 초점이 잘 안 잡히네. 짹짹이 밥 달라고 막 짹짹거립니다. 짹짹이 밥 먹자. 잘 먹죠. 안녕하십니까, 절벽타는 황구입니다. 제 오늘의 총평입니다. 일 년 중 산행 중에서 가장 산행하기가 힘들고 어려운 계절이 이 장마 시즌입니다. 비가 자주 오니까 산행도 안되고 또 포인트도 한정되고 계곡을 일단 건너갈 수가 없습니다. 일단 수량이 많기 때문에 계곡 건너가는 포인트도 제한되어 있고, 그리고 엄청 습하고 모기들도 엄청 많습니다. 이 장마 때 산행이 가장 빡셉니다. 그리고 산행하고 오면 물론 뭐 맨날 내용물 옷하고 이런 건 세탁하지만은 장비 이런 거 하고 그 다음에 이런 것도 하루하루 다 세탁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이 장마 때 산행이 가장 빡셉니다. 모기도 많고 뱀도 많고 찐득이, 벌 이런 까지 다 있는 상태에서 날씨도 습하니까 이 산행이 엄청 빡센 게 이 장마 때 산행입니다. 자, 그리고 지금 원래 장마는 또 특이합니다. 보통 장마는 하루 이틀 비가 오면 장마전선이 좀 밑으로 내려갔다가 아니면 위로 올라갔다가 한 며칠 좀 소강 상태에 있다가 또 오고 그러잖아요. 근데 이거는 뭐 이틀에 한 번씩 계속 올라갔다, 올라가지도 않고 내려가지도 않고 구름이 없어졌다가 서쪽에서 또 굉장히 뭐 비구름 같은 게 만들어져 가지고 엄청난 폭우구름이 만들어서 또 몰려오고 이러니까 굉장히 특이합니다. 원래는 거의 뭐 폭우 같은 국지성 호우 이런 것이 태풍에서 오는 그런 비들이 엄청 자주 옵니다. 그래서 하여튼 뭐 원래 산행은 산행이 굉장히 빡셉니다. 오늘 꿀절임을 지난주에 주문을 하시는데 황구가 이거를 만들려고 뭐 하려고 해도 일단은 산행 자체가 잘 안 되기 때문에 그래서 한 일주일 이상 걸린 겁니다. 그래도 그나마 다행인 게 오늘하고 앞전 산행에서 괜찮은 도라지, 좀 굵고 짱짱한 도라지들이 좀 왔기 때문에 오늘 꿀절임이 한 아홉 뿌리가 세 병 나왔잖아요. 그러면 이 세 뿌리 한 병씩입니다. 그런데 황구가 믹서기 갈아서 이거 다리 그 저울에 중량을 재거든요. 근데 저게 상당히 많이 나오더라고요. 그러니까 많이 넣었는데 하여튼 뭐 상당히 잘 나왔습니다. 그래서 도라지는 크게 뭐 산도라지, 섬도라지, 절벽의 도라지가 있는데 이 절벽의 도라지가 단연 최고입니다. 이 절벽의 도라지를 따라올 동급의 도라지도 없고, 절벽의 도라지를 절벽에서 진짜 오래된 도라지, 화강암 절벽에서 진짜 오래된 도라지들을 따라올 약초는 진짜 한 백 년 되는 천종산삼 외에는 없습니다. 그만큼 절벽의 도라지가 굉장히 좋고 굉장히 강력한 그런 약성과 이 항암과 항염 이런 작용을 하는 것이 이 절벽의 도라지입니다. 그리고 드디어 오늘 산행에서 도라지 꽃이 피었거든요. 도라지를 제일 보기 쉬운 시절이 보라색 꽃이 필 때하고 그 다음에 도라지, 도라지 삭대가 황절로 넘어갈 때입니다. 이때가 도라지가 단풍 들 때 이때가 가장 보기 좋은데 드디어 이제 도라지 꽃이 피기, 피기 시작했으니까 햇빛 나고 한 다음 주 좀 지나면 본격적으로 절벽에 도라지 꽃이 피지 않겠나 싶습니다. 하여튼 비가 계속 왔다 갔다 하니까 산행은 중간중간에 보고 잠깐 잠깐씩 이렇게 산행을 하고 아니면 답사라도 계속 가보는 걸로 그렇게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구독해 주시고 좋아요 눌러주시니까 황구가 영상 제작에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